슈퍼전대에서 정복이라는 스케일을 가진 악의 조직 2부 기대하시면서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머신제국 바라노이아는 초력전대 오레인저에 등장하는 적 세력이자 가공의 국가로 지구를 지배하고 인간을 노예로 만들려고 하는 기계 생명체들의 나라. 각종 정식 국호는 바라노이아 제국이며 지구에 존재했던 고대 지구 문명이 만들어낸 기계 생명체인 바카스운드 황제를 시조로 설립되었다. 바라노이아 별을 본토로 하고 있으며 다른 행성에서도 침략의 손을 뻗어왔다. 제국에는 유기 생명체가 전혀 존재하지 않고 무기물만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일부는 인간의 모습으로 변할 수 있다. 제국의 기원은 초고대 문명 판게아에서 만들어진 머신수 바카스 운두가 머신수들을 모아 반란을 일으켰다가 킹레인저에 의해 연전연패를 거듭한 끝에 결국 바카스 운두 홀로 살아남아서 바라노이아 성으로 도망쳐 건국한 것이다. 황제 자신이 지구 침공의 총지휘를 맡고 있으며 달의 뒤편에 거대한 전선 기지에 상주하고 있다. 그 기지에서 직경 1000m의 톱니바퀴형 거대한 전투항공모함 바락티카나 머신수 전투기 타콤파스를 출격시키며 그 외에도 월면 기지에 다량의 미사일 시설을 갖추고 있다. 그들의 목적은 초기 지구를 정복해 지구인 절반은 바라노이아 별에 보내서 노동에 종사하는 노예로 만들고 나머지는 지구 식민지에서 일하는 노예로 만드는 것이었으나 어째서인지 카이저 브루돈트가 후반부 지구를 정복한 후에는 아예 궁전을 짓고 본거지를 지구로 옮겨버렸다. 도감 등에서는 기계 생명체라 표기되었지만 작중에서의 묘사가 일관적이지 못해서 처음엔 그냥 로봇이라 한다든지 생명을 갖고 있다든지 아니라든지 심지어는 브루돈트와 마르친 아이를 가지려고 하는 요상함을 보여준다. 어째서인지 제국이라면서 주요 구성원들이 가족뿐이고 여타 전대들과 다르게 작중 내내 고정 출연하는 대간부 포지션이나 전투형 간부 캐릭터는 없다. 초중반부에는 아예 전작의 하코 멘로나 귀공자 주니어와 같은 전선에 나와서 싸우는 간부조차 등장하지 않는다. 그 대신 여타 전대들처럼 간부가 현장에 직접 나서는 경우는 많은데 황태자 브루돈트와 집사 아체 코체가 가장 많이 현장에 나섰다. 봄버 더 그레이트의 경우 바라노이아의 신하이긴 하나 애초 바카스운드의 명령을 받고 전선에서 싸우는 간부도 아닐 뿐더러 항해를 노리고 반역을 저질러서 도주했기 때문에 바카스운드가 퇴장하기 전까지는 등장하지 않았으며 캐리스는 단역이니 제외한다. 후배 전대인 카레인저만큼은 아니지만 한계가하는 오레인저답게 바이노이아도 은근 현실적인 개그를 보여주는데 지구를 침략할 때 아차가 바카스운드가 직접 쓴 선전포고문을 읽으면서 선전포고를 하는가 하면 봄버 더 그레이트가 바라노이아에 돌아왔을 때 자신이 황제가 되게 했다며 그 근거로 가져온 것이 바라노이아 제국헌법 제12조 전 황제가 돌아가셨을 경우 100일 이내에 새 황제를 선출하지 않으면 안된다. 후보자가 복수일 경우 결투로 정하는 것으로 한다 였다. 이 헌법이 적힌 법문을 보면 톱니바퀴의 모양을 하고 있는 독자적인 문자 체계를 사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그러나 봄버 더 그레이트를 추종하는 머신수가 일본어로 적힌 선전용 깃발을 들고 다니는 것을 보면 하나도 변개하는 모양이다. 이후 종반부의 바라미크론에 의한 대규모 작전으로 레인저를 시작으로 한 지구의 방위 전력을 침몰시키고 지구의 초력까지 고갈시키면서 지구 정복에 성공한다. 그래도 반년 후에 초력을 회복하는 가난한 오레인저에 의해 밀리고 로봇들도 간맞은 덕에 탈환당하고 소망이 붕괴하지만 최초로 46화에서 지구 정복을 했다는 사실 자체는 슈퍼전대 시리즈 적세력 역사상 최대급의 쾌거. 히어로들을 몰아붙이고 짧은 기간이나마 승리를 해 지구 정복에 성공하여 인류 지배를 달성한 적세력은 이 바라노이아와 이후 등장한 우주전대 큐레인저의 우주막부 자크메터 뿐이다. 역대 슈퍼전대 악의 조직들 중 최강인 조직을 논할 때 절대 빠지지 않으며 지구를 잠시나마 정복하는 데 성공한 것을 이유로 바라노이아가 약간 강하지 않았느냐는 의견들이 많이 나온다. 우주 폭주족 보조크는 격주전대 카레인저에 등장한 악의 조직으로 우주각지에서 총장 가이나모를 중심으로 모여 결성된 우주 폭주족. 이름의 유래는 폭주족의 애너그램. 카레인저 5명의 성씨를 이으며 자동차가 되는 것처럼 이쪽의 멤버들 이름도 대부분이 자동차 부속들에서 이름을 따왔다. 평화로운 별을 재미로 덮쳐 불꽃처럼 폭발시켜 멸망시켜 왔다. 다프의 고향별을 멸망시킨 후 이번에는 지구를 멸망시키려고 했지만 원래 머리가 좋지 않은 놈들인데다 곧바로 나타나 카레인저의 활약으로 인해 지구 침략은 나날이 실패하며 성과가 전혀 나오지 않는다. 폭주족인데 월급제로 운영하고 있다. 초반에는 그렇게까지 쪼들리는 묘사는 없었지만 돈으로 고용한 리치하이커 교수 합류 이후 자금난에 시달리기 시작하더니 개인 사정이나 월급 문제로 탈퇴하는 조직원들이 늘어나 중반부부터는 인력난에 시달리게 되며 급기야 나중에는 지구 사람들조차도 보조크를 바보 취급하게 되어버린다. 다행히 후반부 폭주황제 에그조스 덕분에 자금난과 인력난을 간신히 해결하긴 하지만 작품의 분위기가 워낙 가볍고 폭주족들이 모티브이다 보니 극 초반에는 그럭저럭 진지하고 흉악하게 생긴 괴인들도 있었으나 직원들이 점점 개그 캐릭터화 되면서 괴인들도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한 녀석들만 나오게 된다. 요약을 하자면 조직은 조직인데 폭주황제 에그조스만 아니면 그냥 우주 양아치 집단이다. 개그 성향이 강하고 상당히 양아치 집단이라 간과하기 쉽지만 전적과 명색이 많은 별들을 멸망시켰고 역대 슈퍼전대 시리즈 악역 조직들 중에서도 상당히 강한 편이다. 심지어 머리가 좋지 않은데도 여러 별들을 멸망시켰으며 양아치 집단이라곤 해도 주요 간부들이 1인자와 2인자는 레드 시그널맨 이외 전사들을 이기지 못할 정도로 강력하다. 하지만 이래봐도 슈퍼전대 시리즈 최초로 다프의 행성을 포함해 수많은 문명과 행성들을 그저 재미삼아 멸망시켜온 잔인한 악의 조직이라는 건 변함없다. 네, 우주해적 바르반과 우주환멸 군단 워스타와 데스가리안과 우추관 군단이 이와 비슷한 성향으로 나와 어떻게 보면 그들의 프로토타입이라고 볼 수 있으며 양아치 집단으로 보여도 오히려 그런 만큼 인지부 조화가 일어나 보조크의 강기는 몇 화 정도면 적나라하게 묘사되는 걸 수도 있다. 물론 차이점도 있다. 보조크는 진중한 느낌이 없는 동네 깡패라면 나머지 넷은 그저 무섭고 잔인하기 그지없는 집단이라는 점이다. 조직 내 분위기도 다른데 보조크는 굉장히 태도가 가볍고 인간적이고 급여도 나오고 동료들끼리 말도 놓는 듯 그러한 분위기는 있는 반면 나머지 넷은 그런 거 없고 잔혹하기 그지없으며 심지어 수령이 보는 눈앞에서도 자기들끼리 알력 다툼하는 듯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다.
우주해적 바르반은 성수전대 긴가맨에 등장한 악의 조직으로 한때 은하의 여러 별들을 멸망시켰던 우주해적단. 마수 다이타닉스의 등에 성을 세운 마수 요새 다이타닉을 해적선으로 삼는다. 3000년 전에 지구에 쳐들어왔지만 초대 긴가맨과 성수들에 의해 해저에 봉인되었는데 세월이 흘러 지진에 의해 봉인이 풀려버려 부활했다. 아직 눈을 뜨지 않은 다이타닉스의 부활을 위해 4개의 군단으로 다양한 전략을 실행한다. 이 조직의 특징으로 행동 대장들끼리는 사이가 좋지 않은 편으로 개중엔 아예 서로 사이가 나쁜 경우도 있다. 타 조직들 중 델저 군단이나 차원 전단 바이런 못지않게 콩가루 성향이 있는 셈으로 행동 대장들끼리는 사이가 안 좋은데도 조직이 유지될 수 있는 것이 수령인 제2하부 선장에 대한 충성심이나 혹은 행동대장 개개인의 야심 덕분에 유지될 수 있는 것. 물론 작중의 야심 때문에 평소 사이가 나빴던 다른 행동대장을 모략질로 죽게 만들거나 조직에서 추방된 간부에 의해 조직이 큰 타격을 입는 경우도 나왔다. 사실 수령인 제2하부부터가 자기 부하들 중 일부에 대해서 신뢰가 낮은 경우도 있고 반대로 크게 신뢰하는 경우도 있어서 이렇게 수령한테 신뢰에 있어서 차별 대우를 받는 부하들끼리 사이가 좋기 어렵긴 하다. 이 조직은 우주해적이지만 부선장 자리가 공석인데 원래부터 공석이었는지 반란 등 모종의 이유로 공석이 된 것인지는 불명이지만 작중 초반에 제2하부가 행동대장들한테 긴가맨을 쓰러뜨리는 자한테 부선장 자리를 주겠다는 공약을 건 걸 보면 수령인 제2하부 입장에서 자기 부하들 중 바로 부선장 자리를 줄만한 부하가 없어서 나름 인력난에 시달린 듯하다. 이 조직에는 각종 사형 제도가 있는데 제2하부가 할복 자살을 명령하는 경우도 있고 그 외에도 언급된 사형 방식 중에 상어 수조에 넣어서 상어밥을 만드는 것도 있다고 한다. 소크라테스의 발언을 보면 상어밥 만들기는 작중 시점 이점에 실행된 적이 최소 2번 이상은 있었던 것으로 묘사된다. 상어 수조가 언급된 걸 보면 바르반성 내부에서 상어들을 양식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우주인군 작한자는 인풍전대 허리케인저에 등장하는 적 집단 수령 타우 잔트가 지배한다. 우주를 떠돌아다니는 사악한 우주 닌자들의 집단으로 닌자의 궁극 오의로 알려진 그것을 찾아 많은 별을 파괴하던 도중 500년 전에 우주에 뿌린 장미 발신기 하나가 작동해 발신원인 지구에 왔다. 그것을 찾아내기 위해 수수께끼의 유성물의 메시지에 따라 지구를 파괴하려 한다. 주로 우주선으로부터 타고 온 센티피드를 기지로 삼는다. 삼부진들의 모티브는 시즈 가타케의 7본창. 아리에나이저는 특수전대 데카레인저에 등장하는 괴인이다. 지구에서나 우주에서나 범죄를 저지르고 다니는 우주의 범죄자들을 가리키는 호칭. 2년 뒤 작품에 나오는 네거티브 신디케이트처럼 특정한 악의 조직의 이름이 아니라 아군 측에서 적대 집단을 통틀어 부르는 단어다. 데카레인저에서는 작품 전체에 걸친 고정된 악의 조직이었고 매화 독자적으로 활동하는 범죄자들이 적으로 등장한다. 범죄를 저지르는 방식은 대부분 인간 범죄자와 큰 차이가 없지만 일부 아리에나이저는 그 정도를 넘어서거나 우주의 기술을 이용해야 가능한 이름처럼 말도 안 되는 범죄를 저지르는 경우가 있다. 무기상 에이전트 아브렐라는 이들에게 아나로이드, 머슬기어, 괴중기 등을 판매하면서 그들의 범죄를 지원해주고 있으며 일부 무소속 아리에나이저들은 아브렐라에게 고용되어 범죄를 저지른다.